안녕하세요, 꼬나시님의 김김태연입니다. 오늘은 음, 툴박스로 테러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플레이에 들어가서 친구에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서버는 맘대로 해주시고 주소는 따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이, 칠 점 영 점 아이고 영 점 영 점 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장을 해주시고 홈에 들어가서 멀티마스터를 들어가게 해줍니다. 그쪽에서 아무도, 아무거나 고릅니다. 자, 여기 이렇게 검은 화면이 나왔으면 다시 마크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저장을 했던 거에 들어가 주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모두 찾습니다 라고 나와야 됩니다. 여기도 모두 차서 못 들어가겠죠. 이렇게 모두 찼다고 하죠. 그리고 다시 이쪽에서 아무거나 뽑아줍니다. 고문에 몸을 맡겨라를 꼽아줍니다. 저도 맘대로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똑같이 검은색이 나올 때 여기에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친구에 들어가서 제가 아까 했던 응응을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이런 게 나올 텐데요. 안, 오류가 있음, 렉이나 오류가 있는 분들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됩니다. 일단은 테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오늘 비제이는 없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써있는데요. 투명 치시면 아이고 나옵니다. 어? 안 되신다면 여기 들어가세요.
어쨌든 이렇게 서버 연결이 끊겼대요. 어쨌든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뿅!